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는 헬리팩스에 살고 있는 헬렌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이제 캐나다에 온 지 6년이 훨씬 넘어서고 있고요. 항상 새해마다 새로운 계획들을 세우고 있는데 올해는 좀 작년에 여러 가지 이유들로 지출이 너무 컸었던 시기였어서 올해는 조금 어떻게 하면은 경제적으로 좀 saving을 하면서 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거든요. 근데 얼마 전에 이제 코스트코 장을 보러 가서
오늘 이만큼 샀는데 200불이다. 약이 세 가지 있다. 바이오틱.
매주 거의 가는 편인데 제가 장을 보면은 얼마 정도 쓰나 한 평균적으로 생각을 해봤더니 한 달에 1,400불이라는 이제 금액이 이렇게 payment가 날라온 거예요. 돈을 내라고. 그래서 와, 정말 이제 코스트코에서만 쓰는 게 벌써 150만 원 가량 되는 돈을 쓰고 있었고, 이제 저희가 코스트코뿐만 아니라 여러 곳에 가서 또 장을 보게 되거든요. 이제 한국 마트에 안 갈 수가 없기 때문에 한국 마트도 가게 되고,
아, 페퍼를 안 쳐.
그리고 중국 마트 가서 이것저것 뭐 배추나 이런 것들을, 야채 종류들을 많이 사게 되는데요. 그래서 식비 같은 거 이런 것들을 계산해 보니 식비 및 생활비, 그러니까 뭐 짜잔하게 뭐 옷을 산다거나 이런 것들을 이제 다 계산해 봤을 때 뭐 샴푸도 사게 되고 그렇잖아요. 네, 이런 거 다 산 거를 계산해 봤을 때 한 달 식비 및 생활비가 좀 타이트하게 잡아도 한 3,000불이 들더라고요. 300만 원이 들고, 그리고 이제 정리가 필요하다 싶어서 이제 전기세가 얼마 나오나 이렇게 봤더니 평균적으로 전기세가 한 250불 한 달에 정도 나오는 편이고요. 이제 전화세 있잖아요. 저희 가족이 전화기가 총 3대가 있어요. 세 식구니까 3대에다가 이것뿐만 아니라 여기 와이파이를 써야 되잖아요. 와이파이 값까지 하고 보니까 전화세 및 인터넷 비용이 한 300불, 그러니까 30만 원 정도 들고, 이제 기름값은 여름에는 기름을 좀 적게 넣는 편이고, 이제 난방비 말씀드린 거예요. 겨울로 갈수록 되게 난방비가 비싸지잖아요. 그래서 그걸 좀 1년으로 평균을 해서 봤더니 오일 난방 비용이 한 200불, 20만 원 정도 드는 것 같고, 저희 집에 또 다른 난방이 여기 프로판 뒤에 쓰는 게 있는데, 이거는 제가 이제 따져봤을 때 한 달로 계산했을 때 한 100불 정도 쓰더라고요. 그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저희 그리고 뭐 인터넷 여러 가지 사용하면서 쓰는 application fee 같은 게 있는데, 뭐 구글 프리미엄이라든가 아니면 넷플릭스라든가 이런 것들 다 종합해 봤을 때 한 50불 정도 들고, 이제 제가 또 운전을 해서 이제 일을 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. 안녕하세요. 지금 학교 가기 전에 넣는데 <clears throat> 75불 94센트. 자, 기름값은 1.61센트, 62센트. 아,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요. 한 달 차에 들어가는 기름값 정도를 계산해 보니까 한 320불 정도 들더라고요. 그리고 누차 말씀드렸지만 이게 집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집에 대한 어떤 insurance fee 아니면은 또 뭐 차 보험 있잖아요. 그거를 다 1년치를 나눠서 이렇게 계산해 봤더니 각종 보험이 한 300불, 30만 원 정도 들어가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집에서 드는 비용이 모기지라는 게 있는데, 저희가 나라에서 빌려주는 돈을 다달이 갚아야 되는 금액이 있잖아요. 지금 현재 저희가 갚는 돈이 1,700불, 그러니까 170만 원 정도를 갚아 나가고 있어요. 그래서 모두 계산해 보니까 6,500불이 훨씬 넘는 그런 금액이 지금 사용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연봉 1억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세금이 한 30% 정도 제해지니까 따지고 보면은 실수령액이 한 7,000불, 그러니까 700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한 달에. 근데 이거를 훌쩍 넘는 금액을 지금 아니죠. 7,000불이니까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연봉을 1억을 받는다고 해도 30% 세금으로 제하고 나면 실수령액은 1년에 7만 불, 그러니까 7천만 원 돈이 되고, 그거를 12달러 계산을 해보면 한 580만 원에서 600만 원 정도가 된단 말이죠. 근데 저희가 지금 현재 그것보다 훨씬 많이 지출을 하고 있으니까, 그래서 아무래도 작년 한 해에는 저희가 뭐 쓰는 것도 있었지만 계속 마이너스 되는 이런 기본적인 생활비를 대다 보니까 저축을 하기는 정말 힘들었던 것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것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제가 뭐 유튜브도 하게 되고 정말 사사로운 돈이지만 그렇게 되는 거고, 투잡도 구하게 되는 거고, 아니면은 여러 가지 다른 방법으로 이제 돈을 벌려고 노력하는데, 이제 더 이상 한국에서 저희는 이제 가져오지 말자, 지금 이런 계획으로 2024년도에는 조금 더 돈을 saving 하면서 이렇게 살아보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캐나다 살 때 돈 많이 드는 것 같죠, 여러분? 예. 뭐 한국도 마찬가지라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아무래도 여기는 모기지라든가 아니면 월세 개념이 있다 보니까 좀 더 돈을 많이 쓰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고요. 제 영상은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다음에 또 다른 내용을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바이. 로제 떡볶이. 그리고 라면. 하나!